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홍천 그루터기입니다. 오늘이 4월 1일. 와, 벌써 4월 달입니다. 오늘은 이제 볍씨를 소독하는 것을 또 영상에 담습니다. 저희 동네는 이제 삼광벼를 하는데요. 그 삼광벼 종자. 지난해 같은 경우는 이제 요거를 세 포대 했는데 올해는 논을 많이 줄여서 그래가지고 삼광벼 20kg짜리 한 포하고, 그리고 이제 구수미라고 하죠. 여기다가 이제 요게 뭐냐면은 고향찰이라고 하는 홍천에서 나오는 고향찰 찰벼인데요. 요거를 10%, 그러니까 20kg니까 이제 여기다 2kg를 섞습니다. 2kg. 그래서 이제 22kg를 여기다 섞는데, 이제 올해는 또 이제 볍씨 소독하는 것이 요거를 이제 또 홍천 농자재 마트에서 구입을 해서 이렇게 누르려고 합니다. 요게 종자 소독 그래가지고 24시간 침지 처리라고 그렇게 나와 있습니다. 근데 24시간인데 온도가 30도에 24시간이기 때문에 저희는 이제 이틀 정도 이렇게 할 겁니다. 그래서 오늘이 1일 날 침종하니까 2일, 3일 날 이 볍씨를 건져서 이제 깨끗한 물로 이제 이렇게 세척을 할 겁니다. 그리고 나서 이제 담그기 하고 나서 또 이틀 동안 볍씨를 싹 틔우기를 한 다음에 그 다음에 이제 못자리를 할 겁니다. 파종을. 그래서 그 모습을 이제 오늘은 우선 이제 볍씨 구수미라고 하는 그런 볍씨를 한번 담가 보겠습니다. 자, 이제 볍씨 소독을 한번 해보겠습니다. 여기다가 물을 우선 넣고요. 이게 이제 이 볍씨가 20리터이기 때문에 20kg이기 때문에 요거를 볍씨 20리터에 20ml, 그러니까 요게 8mm니까 8이 16, 두 따까리 반 넣겠습니다.
자, 이렇게 해서 약을 탔고요. 요게 보면은 고추 탄저병에도 듣는 거예요. 그래가지고 남는 거는 이제 고추 탄저병에 써도 됩니다. 요게 이제 균막이라고 하는 건데, 여기 보면은 고추 결명자, 지치 뭐 이런데 이제 탄저병하고 종자 소독에 이렇게 쓰는 걸로 되어 있습니다. 그리고 볍씨 종자 소독, 이렇게 균막이 요걸 탔습니다. 그리고 이제 이곳에다가 이 삼광벼 이걸 넣습니다. 예전에는 소독이 돼서 나왔는데 이제 소독이 안 됐나 봐요. 예전에는 소독이 돼서 약품이 묻어 있었는데 지금은 소독이 안 돼서 나오는 것 같습니다. 소독, 이제 종자 소독은 주로 이제 키다리병하고 도열병 약을 이렇게 종자 소독을 합니다. 키다리병하고 종자 소독. 자, 여기다가 이제 구수한 맛을 내는 이 찰벼가 있어요. 찰벼. 요건 좀 이제 씨가 아주 예쁩니다. 요게 고향 찰벼라고 그러는데, 고향 찰벼 아주 예뻐요. 요거 10% 넣었습니다. 10%. 그러니까 2kg. 2kg 정도 여기다 섞습니다. 그냥. 요 고향 찰벼가 익는 이제 출숙이라 그러죠. 약간 이제 빠르긴 한데 그래도 이제 요걸 섞어서 이제 방아를 찌면은 여기서 이제 구수한 누룽지 맛이 납니다. 그래서 이제 구수미라 쌀이라고 합니다. 물이 좀 모자른 것 같아서 물을 좀 더 넣습니다.
요 소독약이 침투 이행성입니다. 이 침투 이행성 그래가지고 속으로 잘 스며들어요. 그래서 볍씨 속 안에까지 소독이 되는 겁니다. 그리고 이제 한 이틀 정도 소독을 한 다음에 이게 30도에 24시간이기 때문에 저희는 이제 볍씨 발아기가 없어서 옛날 방식에 이렇게 합니다. 그리고 이제 볍씨 이제 세척을 할 때 이런 것들은 다 이제 밖으로 버리게 됩니다. 이렇게 해서 종자 소독을 준비를 합니다. 이게 약이 꼭 골고루 묻게 이렇게 담궈 놓기만 하면 됩니다. 그리고 이 상태에서 이제 비닐을 덮어줘요. 비닐. 예전에는 이제 강아지 같은 경우 이제 목줄을 안 하고 하기 때문에 강아지들이 막 이거 핥아 먹고 그래가지고 막 독이 중독되고 그랬거든요. 근데 이제 그거보다도 이제 보온을 해줘서 좀 소독이 잘 되게 이렇게 합니다. 그래서 이틀 정도. 자, 이렇게. 자, 이러면은 종자 소독이 끝납니다. 이렇게 이제 물에 골고루만 담겨 있으면 되거든요. 예전에는 이제 종자가 소독이 돼서 나왔는데, 소독이 돼서 나와도 또 이렇게 또 집에서 종자 소독을 하거든요. 왜냐면 도열병하고 이제 키다리병 좀 예방을 위해서. 그래도 뭐 키다리병이 오곤 그래요. 그리고 이제 저희 동네에는 이제 집에서 먹을 쌀은 밥맛이 좋은 이렇게 고향찰을 10% 정도 섞어서 구수미 쌀을 만듭니다. <coughs> 이렇게 섞지 않을 경우 이제 찰별을 따로 이제 이렇게 모종 이제 모짜리를 해가지고 모내기 할 때 군데군데 이렇게 한 또 몇 판 심어 놓으면은 또 그게 골고루 섞이지는 않을지라도 그렇게 해서 이제 또 고향차를 구수미 쌀을 만들기도 하는데, 저희는 아예 그냥 볍씨 소독을 할 때 같이 넣어서 이렇게 구수미 쌀을 소독을 합니다. 자, 그래서 오늘 이렇게 간단하게 볍씨 소독하는 방법, 저희는 이제 삼광벼에다가 20kg에다가 고향찰벼 씨 2kg를 넣었습니다. 자, 올해도 농사하는 일 즐겁게 하시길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